항공전자가 전 세계 전자의 꽃인데 우리가 오 년 동안에 했다는 거.
그야말로 한국 경제의 판을 한번 바꿀 수 있는 엄청난 작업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그런 항공우주 기술을 보유하지 않았을 때 우리가 치러야 될 대가라든지 경제적인 그런 비용은 어마어마하다.
이런 KF-X 사업, 즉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라고 그러는데 일명 보라매 사업이라고 그러죠. 처음 이제 언급을 하신 분은 이제 고 김대중 대통령이 이천일 년 삼월에 공군사관학교 졸업식에서 이제 우리 손으로 만든 제대로 된 전투기를 가져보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흔히 우리가 출고식이라 하면 어, 비행기를 처음에 롤아웃 한다고 그러죠. 처음에 이제 공개하는 건데요. 이제 앞으로 이제 출고 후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지상 시험과 실제 비행 시험을 통해서 어, 최종 어, 비행기를 완성을 하게 되는데, 어, 이런 그 출고식의 의미는 무엇보다 우리나라가 이런 그 보라매를 개발을 했다는 걸 대외로 알리는, 천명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관련하여 외국 언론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대외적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그 앞으로의 항공기 전략을 어, 공식화하는, 예, 그런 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손으로 뭐 티 오십에 이어서 본격적인 우리의 진짜 고유의 전투기라는 거 하고,
그야말로 한국 경제의 판을 한번 바꿀 수 있는 엄청난 작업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의 경제 전쟁이 아이씨티 기술이라고 해서 정보, 통신 기술이 나라의 성패를 좌우하는데, 이 항공기 기술은 금속, 기계에다가 정보통신까지 겹쳐져 있는 기술로서 항공기 그 자체뿐만 아니라 여기서 부속되는 기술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거든요.
여기 들어간 엔진이 얼마나 크냐. 우리가 칠사칠 하면 보통 요 엔진이 네 개 달려있죠. 이 한 개 엔진이 칠사칠 한 개 정도 출력이 나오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일반 여객기는 많이 올라가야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요. 전투기는 십오 킬로미터 이상 올라가야 되거든요. 제공권 확보나 여러 가지 의미에서 그런 걸 내려면 두 개의 엔진이 필요하고, 레이저는 전부 다 전기입니다. 이 레이더도 에이사를 넘어서 눈이 많고 더 강한 레이더가 나오려면 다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를 대비해서라도 트윈 엔진이 필요하고, 나중에 이걸 업그레이드 하면은 더 필요하면 에너지를 더 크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트윈 엔진을 했고, 그런 확장성 면에서 케이에프엑스는 이제 거의 많은 거를 대비하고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보라매에 탑재된 사 대 전자장비가 있습니다. 에이사 레이더가 있고 적외선 관측 장비라든지 우리 지상의 목표물을 지향하는 그런 장비, 그리고 전자전과 관련된 장비가 있는데, 이와 같은 사 대 첨단 장비는 근 오 세대 전투기에 버금가는 그런 첨단 장비로서 앞으로 그 보라매의 전투, 어, 효율이라든지 운용 효율을 크게 향상시켜 줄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전투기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에이사 레이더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보통 일반적으로 전 세계에서 빨리 해야 한 십오 년, 십육 년이 걸렸습니다. 자기 독자 모델을 개발하는데 이천십육 년에 딱 시작해갖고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오 년 만에 에이사 레이더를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에이사 레이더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걸 소형화시켜야 되고 경량화시키고, 항공전자가 사실은 전 세계 전자의 꽃인데 그런 항공전자를 우리가 오 년 동안에 급격히 했다는 거.
우리가 목표로 했던 대로 개발을 해준다 그러면 경제성은 충분히 남을 수 있고, 현재 무기연구소가 낸 보고서에 따르면 약 이조 원 정도의 돈을 벌 수가 있다. 그리고 나아가서 고용 유발 효과도 이십만에서 삼십만 정도로 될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의 가장 큰 의미는 뭐냐? 비행기 자체도 중요하지만 여기 들어가는 구성품들 있지 않습니까? 이게 다 전자장비에다가 고가의 장비들입니다. 거기 들어가 있는 기술이 무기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자동차 반도체고 전기차고 다 그 중에 top 기술들입니다. 그리고 더 힘든 거는 우리가 integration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체계를 모으는 거죠. Integration에서 우리가 같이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기술들은 다 우리가 소프트웨어 테크놀로지에다가 하드웨어, 최고의 센서 기술들이 다 복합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항공기 사업을 전 세계 꽃이라고 부르는 게
이 항공우주 이쪽은 국가의 주요 전략 산업으로 다 하고 있고, 항공우주는 그런 측면에서 단순하게 얘기했던 산업이 아니라 우리가 그 기술이 없다고 볼 때, 그 반대로 우리가 그런 항공우주 기술을 보유하지 않았을 때 우리가 치러야 될 대가라든지 경제적인 그런 비용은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뭐
케이에프엑스, 티오십 그런 완제기 밑에 협력업체가 또 수백 개가 있어요. 거기 종사하는 사람들이 현재도 수만 명이 이제 다 잘 돼갖고 상생하고 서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걸 기반으로 우리 기술도 발전하고 국방력도 발전하고 그런 역할을 이 케이에프엑스가 해줬으면 하는 것이 저희 바람입니다.
케이에프엑스는 어, 사 점 오 세대로 어, 분류가 되고 있고, 예, 그 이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스텔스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케이에프엑스의 블락 원이라고 이제 초기 초도기가 나왔고요. 계속해서 성능 개량 사업을 통해 블락 투 그리고 블락 쓰리로 발전할 겁니다. 예, 블락 쓰리는 이제 최종 우리가 오 세대 목표를 하고 있는데 특히 스텔스 기능을 강화할 겁니다. 그래서 관련된 기초 연구를 현재 수행하고 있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저는, 어, 그렇게 현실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어쨌든 저희도 빨리 오 세대 기술을, 어, 전투기 기술의 보유국으로 케이에프엑스가 더 한 걸음 나가는 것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비행기는 단순히 군수품이나 경제제품을 떠나서 바로 비행기를 갖는 자가 최고의 기술을 갖게 되고 국제적인 어떤 지정학적인 우위, 군사적인 우위를 가질 수도 있다. 한국은 초음속 전투기를 직접 개발해서 만드는 나라야 했을 때 우리 상품의 성과가 지금 우리 반도체라든지 전자제품이 세계 일 등이 되는 것처럼 바로 이런 중화학공업에서도 완벽하게 일 등이 될 수 있는 그런 나라로 가는데 큰 교두보가 될 것이다. 그런 면에서 이제 시제품은 나왔기 때문에 제품은 성공을 했어요. 앞으로 그 수천 회의 비행 실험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완벽하게 성공을 해서 그야말로 한국이 세계에서 우뚝 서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백여 년 전 도산 안창호 선생을 비롯한 선각자들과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광복군의 공군을 창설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우리 손으로 우리 하늘을 지키자는 선조들의 꿈을 오늘 우리가 이뤄냈습니다.